미국 와인 생산량의 80% 이상을 차지하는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 와인 역사는 18세기 스페인 선교사들에 의해 시작되었습니다. 초기 와인 생산은 남부 캘리포니아 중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1848년 시에라 풋힐스 지역의 셔터스 밀에서 금이 발견되면서 전 세계의 사람들이 이곳으로 몰려왔고 이때 유럽의 와인메이커와 포도 재배자들이 유입되었습니다. 1869년 대륙 횡단철도가 완성되어 캘리포니아 와인은 새로운 내수 시장을 확보하게 되었고 동부 주요 도시에서 와인이 큰 인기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1872년 나파에서 필록세라가 발견되었는데요. 필록세라는 19세기 말까지 캘리포니아 전체 포도밭을 휩쓸었고 전체 포도밭 중 50%도 남지 않을 정도로 심각했습니다. 1919년 미국 와인에 있어 또 하나의 시련이 닥쳤는데요. 금주법이 통과되어 모든 알코올 음료의 생산, 판매, 운송이 불법이 되었던 것입니다. 가내 소비용과 종교 의식용 와인 생산은 허용되었는데 이때 더 저렴한 포도 재배를 위해 고품질의 품종을 모두 뽑아버렸죠. 캘리포니아 와인 산업의 현대기는 로버트 몬다비와 함께 시작되었고 캘리포니아 데이비스 대학의 노력으로 와인 산업은 점차 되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976년 여름 영국 와인상 스티븐 스퍼리어가 미국 독립 200주년을 맞아 파리에서 비교 시음회를 개최했는데 당시 최고의 프랑스 와인을 제치고 캘리포니아의 와인들이 가장 높은 평가를 받으면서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됩니다. 현재 캘리포니아에서 재배되는 주요 품종은 샤르도네, 까베르네 소비뇽, 진판델, 피노누아, 피노그리, 메를로 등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널리 재배되는 적포도 품종인 까베르네 소비뇽은 나파, 샌루이스 오비스포, 소노마 이 세 카운티에서 절반 이상이 재배됩니다. 까베르네 소비뇽 다음으로 가장 많이 판매되는 피노누아는 소노마, 몬트레이, 산타바바라 카운티에서 약 3분의 2가 재배됩니다. 진판델은 캘리포니아 토착 품종으로 인식되나 이탈리아의 프리미티보와 유전적으로 동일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껍질을 단기 침용하여 생산하는 로제 와인인 화이트 진판델로 유명하죠. 미국에서 가장 많이 재배되고 가장 인기가 많은 품종은 청포도 품종인 샤르도네입니다. 캘리포니아 샤르도네의 거의 절반이 몬트레이, 소노마, 산호아킨 이 세 카운티에서 재배됩니다. 소비뇽 블랑은 로버트 몬다비가 오크 숙성한 드라이 와인을 내놓으며 퓌메 블랑이라는 이름을 쓰면서 지금도 종종 이렇게 불리죠. 최고의 소비뇽 블랑 와인은 해안 지역에서 생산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링크한 풀 버전을 참고해주세요.